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小朋友们大家好. 인사 노래 부르면서 신나고 재미있는 중국어 수업 시작해 볼게요. 인사손 짜자잔 이, 알, 삼. 중국어로 인사해요. 你好. 선생님과 인사해요. 老师好. 친구들과 인사해요. 朋友好. 우리 모두 인사해요. 大家好.大家好.老师好.很好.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신나고 재미있는 중국어 수업 시작해 볼게요. 大家准备好了吗？准备好了。 짜잔! 우리 친구들 빙글빙글 돌림판을 돌리면서 동물 표현 중국어로 표현해 줄게요. 앞에 나와서 중국어 표현해 줄 친구 저요. 我我我举手发言 손을 들고 발표해봐요. 다 같이 이, 이, 삼, 开始. 그대로 멈춰라. 판다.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한다고 했었죠? 다 같이 熊猫,熊猫,熊猫. 또 돌려볼게요. 다 같이 이, 이, 삼, 开始. 그대로 멈춰라. 호랑이는 중국어로 다 같이 老虎,老虎,老虎.很好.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你喜欢什么动物? 너는 무슨 동물을 좋아하니? 라고 물으면 我喜欢 내가 좋아하는 동물을 넣어서 대답해 주는 거예요. 你喜欢什么动物？我喜欢熊猫。很好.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한자 칠 급 익혀볼게요. 살주, 살주. 사람이 일정한 곳에 머물러 살아가는 모습. 살주, 살주, 살주.
바소, 바소. 큰 통나무가 도끼에 찍혀 반쯤 벌어져 있는 모습. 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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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소. 편할 편, 편할 편. 부지깽이로 화덕에 불을 쑤셔 불을 지피는 게 편하다. 편할 편, 편할 편, 편할 편. 종이지, 종이지. 닥나무를 가공하여 채 걸러 종이를 만드는 모습. 종이지, 종이지, 종이지. 골동, 골동. 골짜기 물이 흐르는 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모습. 골동, 골동, 골동. 말리, 말리. 밭과 토지가 모여있는 모양. 말리, 말리. 저자시, 저자시. 물건과 사람이 모여있는 모양. 시장. 저자시, 저자시, 저자시. 안내, 안내. 사람이 집 안으로 들어가는 모양. 안내, 안내, 안내. 고릅, 고릅. 마을의 경계에 여러 가구가 모여서 사는 모습. 골읍, 골읍, 골읍. 남면, 남면. 눈, 코, 얼굴의 모양이 바뀌어서 만들어진 남면, 남면, 남면. 오를등, 오를등. 제기를 들고 제사상에 올리는 모습. 오를등, 오를등, 오를등. 기록할기, 기록할기. 무릎을 꿇고 말하는 것을 적는 모습. 기록할기, 기록할기, 기록할기. 跟着我读一下. 선생님 따라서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살주, 살주, 살주. 바소, 바소, 바소. 편할 편, 편할 편, 편할 편. 종이지, 종이지, 종이지.
골동, 골동, 골동. 말리, 말리, 말리. 저자시, 저자시, 저자시. 안내, 안내, 안내. 골읍, 골읍, 골읍. 남면, 남면, 남면. 오를등, 오를등, 오를등. 기록할기, 기록할기, 기록할기. 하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어떤 한자인지 맞춰볼게요. 猜猜看. 어떤 한자지요? 남면, 남면, 남면. 어떤 한자지요? 다 같이 말리, 말리, 말리. 어떤 한자지요? 안내, 안내, 안내. 어떤 한자지요? 골동, 골동, 골동. 어떤 한자지요? 저자시, 저자시, 저자시. 어떤 한자지요? 오를등, 오를등, 오를등. 어떤 한자지요? 기록할기, 기록할기, 기록할기. 어떤 한자지요? 살주, 살주, 살주. 어떤 한자지요? 종이지, 종이지, 종이지. 어떤 한자지요? 골읍, 골읍, 골읍. 어떤 한자지요? 바소, 바소, 바소. 어떤 한자지요? 편할 편, 편할 편, 편할 편. 하나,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맞춰줬어요. 짜잔! 선생님이 熊猫 친구를 데려왔어요. 우리 다 같이 한자 맞춰볼게요. 앞에 나와서 한자 찾아줄 친구 저요. 我,我,我. 开始. 남면, 남면, 남면. 모두 찾았나요?
난면, 난면, 난면. 기록할기, 기록할기, 기록할기 모두 찾았나요? 기록할기, 기록할기, 기록할기. 오를 등, 오를 등, 오를 등 모두 찾았나요? 오를 등, 오를 등, 오를 등. 살주, 살주, 살주 모두 찾았나요? 살주, 살주, 살주. 편할 편 모두 찾았나요? 편할 편, 편할 편, 편할 편. 종이지 모두 찾았나요? 종이지, 종이지, 종이지. 바소 모두 찾았나요? 바소, 바소, 바소. 안내 모두 찾았나요? 안내, 안내, 안내. 골읍 모두 찾았나요? 골읍, 골읍, 골읍. 很好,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인사 노래 부르고 마칠게요. 인사손. 짜자잔. 이, 얼, 삼. 중국어로 헤어질 때 再见. 선생님과 헤어질 때 再见. 친구들과 헤어질 때 再见. 우리 모두 헤어질 때 再见.再见,再见,谢谢老师. 우리 친구들 오늘 수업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小朋友们再见。